잃어버린 것 어디에 두었는지 두 손으로 주머니를 더듬어 길을 떠나 길을 찾고 돌과 돌이 끝없이 이어지네. 돌담은 높고 새 문은 닫혀 긴 그림자가 나를 따라가네. 아침에서 저녁, 저녁에서 아침, 이 길을 걸어가며 눈물이 흘러. 내가 사는 이유, 잃어버린 것을 찾아 길을 걸어가 잃어버린 기억 속에서 돌담을 더듬어 하늘을 바라보며 내 안에 남은 것, 그것을 찾으리. 내가 사는 이유, 잃어버린 것을 찾아 길을 걸어가 잃어버린 기억 속에서 돌담을 더듬어 하늘을 바라보며 내 안에 남은 것, 그것을 찾으리.
윤동주의 시 길은 윤동주가 연희전문학교에 재학 중이던 1938년에서 1941년에 쓴 시 중의 하나로 그의 자필 시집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초고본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윤동주의 시 길은 그가 남긴 많은 시들 중에서도 특히 내면의 고민과 시대의 고통이 절묘하게 맞물려 있습니다.
잃어버린 것 어디에 두었는지
이 시에서 그는 단순한 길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길을 통해서 삶의 방향과 존재의 의미, 그리고 식민지 시대 지식인으로서의 윤리적 책임에 대해 깊이 있는 성찰을 보여줍니다.
두 손으로 주머니를 더듬어 길을 떠나 길을 찾고 돌과 돌이 끝없이 이어지네.
윤동주는 무엇인가를 잃어버렸다고 말하며 시를 시작합니다. 무얼 어디에다 잃었는지 몰라 라는 고백은 곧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의 상실이요, 즉 정체성의 혼란을 보여줍니다.
돌담은 높고 샘문은 닫혀 긴 그림자가 나를 따라가네.
길은 여기서 단순한 통로가 아니라 삶의 방향, 자기 정체성, 존재의 이유를 상징합니다.
아침에서 저녁, 저녁에서 아침, 이 길을 걸어가면 눈물이 흘러.
현대 인문학에서 자주 논의되는 인간의 길찾기는 단지 물리적인 행위를 넘어서 자아에 대한 탐색이자 의미를 향한 여정입니다.
내가 사는 이유 잃어버린 것을 찾아 길을 걸어가 잃어버린 기억 속에서 돌담을 더듬어 하늘을 바라보며 내 안에 남은 곳 그곳을 찾으리.
윤동주는 그러한 의미에서 길 위의 시인입니다. 그는 길을 걷지만 그 위에 발자국을 남기기 싫어서 다시 돌아갑니다. 이 장면은 자기 존재를 드러내는 것에 대한 두려움 혹은 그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겠다는 결연한 윤리적 태도를 보여줍니다. 윤동주의 길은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삶의 의미를 결정해야 한다는 사상을 바탕으로 하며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불안과 고독, 결정에 대한 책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윤동주는 길이 없어 길을 찾고 발자국을 지우며 돌아간다고 썼습니다. 이 모습은 삶의 본질에 대한 고뇌와 무의미 속에서 의미를 찾으려는 인간의 처절한 노력을 상징합니다. 존재의 불확실성과 더불어 윤동주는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른 도덕적 무게를 느낍니다. 이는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고결함을 지키려는 자아의 몸부림입니다. 윤동주가 살았던 시대는 일제강점기라는 암흑기였습니다. 그 시대의 청년들에게 길은 선택이 아닌 고통의 연속이었고 때로는 침묵과 체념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윤동주는 이러한 시대적 압박 속에서도 내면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는 정직한 저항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무장투쟁이나 직접적인 정치활동 대신 시를 통해 시대에 맞섰습니다. 그의 길은 겉으로는 침묵의 길처럼 보였지만 그 안에는 윤리적 양심의 외침, 시를 통한 저항의 의지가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발자국을 남기지 않으려는 그의 태도는 단지 조심스러운 성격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 방식에 대한 깊은 고민과 결단의 산물입니다. 윤동주의 길은 조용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는 길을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인간 존재의 불안과 시대의 고통을 견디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끝없이 묻습니다. 그에게 있어 길은 단지 앞으로 나아가는 경로가 아니라 윤리적 책임의 무게를 짊어지고 걷는 고독한 여정이었습니다. 윤동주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길을 걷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 길 이외에 무엇을 남기고 있으며 무엇을 지우고 있습니까? 그의 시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당신은 어떻게 살고 있느냐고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